제가 지난달에 부산에 강의가 있어서 이제 내려가서 하루 자고 다음날 이제 아침에 수업이었는데, 자고 일어나서 그 호텔에 이제 그 조식하는 곳에 가서 커피를 먹는데 바깥을 바라보니까 이제 되게 좀 상당히 큰 마사지 숍이 있는데, 그 마사지 숍에 엄청 큰 현수막으로 최고의 치료는 손길입니다 라고 딱 써 있었는데, 저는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어요. 물론 이제 그게 그 샵의 진정한 어떤 깊이 있는 철학인지 아니면 좀 사람들에게 좀 그냥 좀 자극적으로 뭐 쓴 코멘트인지는 모르겠지만, 저도 최고의 치료는 손길이자, 제가 조금 더불어서 말한다면 최초의 치료도 손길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인류가 이제 뭐 문명 이후든 문명 이전이든 뭔가 아프고 했을 때 만져졌을 거고, 이 만져주는 게 치료이자 치유였을 텐데, 그게 저는 시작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기계나 도구, 심지어 뭐 의사들이 하는 어떤 좀 복잡한 주사 술기로도 따라갈 수 없는 영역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손으로 하는 근막 치료는 저는 어떤 감각들이 오가는 예술의 영역일 수 있다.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전달되고 전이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분 책이 번역이 돼 있는데, 안토니오 다마지오라는 분이 있어요. 이분이 몸은 이 정신을 담는 그릇이고 또 느낌들을 담는 어떤 틀인 건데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몸과 마음, 느낌, 정신 뭐 이런 것들을 분리할 수 없고, 몸에 그런 것이 있다면 실은 우리가 마음을 치료할 때도 마음을 만져주는 말도 중요하지만 몸이 정신을 담는 그릇이라면 몸을 만져주는 것도 저는 마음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충분히 생각하거든요. 실은 이런 거에 대한 연구나 논문들도 적지 않고요. 그래서 저는 손으로 하는 치료가 상당히 의미가 있다.